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퀴즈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은요, 바로 화이트데이 삼 탄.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이게 진짜 얼마만인가요? 한 한 달쯤 넘게 동안 지금 영상을 못 찍었는데, 지금 중간고사 기간이어가지고 이렇게 게임 영상을 찍지를 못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주-, 현재는 중간고사가 끝난 상태여서 이제 유튜브 다시 재가동합니다. 꼭 오늘 엔딩 봅시다. 자, 일단은 일 층에 무용실로 가라네요. 일단 무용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야? 오, 요번에는 이렇게 물숲이네요. 수의 결계가 강당으로 가는 길을 막고 있다. 열어. 잠금을 해제하였다. 여기 라디오가 있는데, 자, 이건 또 뭔가요? 자, 지금 오디오 씨디가 꽂혔어요. 뭔 노래야 이거? 자, 갑자기 영상. 어, 잠깐만요.
플라톤 이래 서양 철학에서 다른 동물과 구분되는 인간의 고유 능력으로
오! 뭐야? 갑자기 제 모습이 바뀌었어요. 거울에 비치는 모습이. 아, 오케이. 어떻게 하는지 알겠다. 좋아, 좋아. 저쪽 거울에 비치는 스피커대로 똑같이 놔야 되는 거예요. 빨리 이거나 놓고 피해, 피해, 피해. 놓고, 그렇지. 나이스. 자, 마지막, 마지막. 놔. 그렇지. 나이스. 와, 쉽게 끝났어요, 여러분. 뜨아. 오, 유리창 깨졌어. 오, 붉은색 카드키. 좋아. 자, 일단은 붉은색 카드키 얻었고, 어디 사 층? 제일 서고? 일단은 지도가 가리키는 곳으로 가도록 할게요. 불빛이 없더라도 전기만 들어온다면 원하, 원하는 걸 얻을 수 있을 것이다. 문 안쪽에 고리가 걸려있다. 빳빳한 종이가 있다면 열 수 있을 것 같다고? 자, 일단은 저거 에어컨을 켜야 되는데, 여기 보니까 이런 곳이 있더라고요. 전등을 이걸 끄고 떼서, 그렇지, 전원 올려. 어, 그럼 된 거 아닙니까? 아, 자, 오케이. 오, 떨어져라! 자, 일단은 이렇게 종이 떨어졌습니다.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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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싹. 오, 잠금을 해제하였다. 자, 과연 뭘까요? 어, 지연이?
여긴
지연이가 왜 여기 있죠?
여기는 거지? 아! 너 뭐야? 날 어떻게 여기 데려온 거야?
아, 얘 왜, 왜 이래 갑자기? 어, 오해하지 마, 내가 아니야.
아, 거짓말하지 마! 가까이 오지 마!
왜?
다들 이상해. 수영이는 전화한 적 없다고 거짓말하고 계속 죽은 언니만 찾아다니고 성아는 그런 소영이를 쫓아다니며 화를 내다가 자꾸 어디론가 사라져. 여기저기서 이상한 것들도 자꾸 보이는데 이게 다 이 학교 때문이야. 이 저주받은 학교가 이렇게 만든 거라고.
조용히 해! 경비 아저씨 온다고. 너도 뭔가를 본 거야? 이걸로 할게요.
몰라. 난 몰라. 아무것도 모른다고.
아니 무슨 아이큐가 무슨 영이야? 뭐 아무것도 모른대.
너도 여기서 나가.
뭐야? 아니 왜 갑자기 왜 이래요? 근데 여기 또 뭐가 있네요? 태극패. 자, 태극패. 태극 무늬가 각인되어 있는 나무 부적이다. 일 층 음악 감상실로 가도록 할게요. 일단 일 층까지 가려면 저 경비 아저씨를 뚫고 가야 되는데 어쩔 수 없네요. 경비 아저씨, 저랑 같이 놀아요. 일로 오세요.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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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글게. 좋았어, 이거지. 둥글게 둥글게 무빙. 오, 경비 아저씨 조심해. 어, 뭐야 뭐야, 저 여자 뭡니까? 어, 얘 누구야? 어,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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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태급해서 빛이 나오고 있다? 아, 뭔지 알겠다. 아, 이거 태급패로 이용해가지고 저 귀신 가까이 가야 되네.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하고, 그렇지, 잘했어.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어, 뭐야 뭐야 뭐야, 왜 일어나 왜 일어나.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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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이거 해야 돼, 이거 해야 돼. 어, 어! 빨리 빨리. 오케이. 녹음기 벨트. 오케이. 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지?
그건 그 아이의 목소리로군.
어, 누구야?
자넨 누구지? 왜 이 시간에 학교에 있나?
어이, 누, 누, 누구세요?
당직 선생이야.
당직 선생님?
왜 학교에 왔는지는 모르겠지만 나가는 열쇠를 주마.
오?
이걸 써라.
오, 파란색 카드키.
조심해라. 밤에 학교는 위험해. 밤은 망령들이 눈을 뜨는 시간이니까.
망령들이 눈을 뜨는 시간이라고? 서, 그러면 선생님도 같이 나가요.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귀신인가?
더 늦기 전에 여기서 도망쳐라. 너도 이 학교에 영원히 갇힐 수 있으니까.
뭐, 알겠어요. 자, 일단은 소영이하고 만났는데 그걸 어떻게 알아?
사실은 나 가끔 언니를 봐.
언니를 본다고?
꿈에서 만나는 그런 게 아니야.
실제에서 언니를 본다는 건가?
학교를 돌아다니는 언니를 볼 때가 있어. 화가 난 얼굴로 노려볼 때도 있고 눈물 흘리며 서 있을 때도 있어.
일단은 소영이의 언니가 죽었는데 아마 이 한을 제가 풀어줘야 되는 것 같습니다.
그만 가자.
그래, 가자. 빨리 한을 풀어줄게요. 어? 줄게요. 어? 으이, 어이, 경비 아저씨! 오! 야, 야, 빨리 튀어, 튀어, 튀어. 도망쳐, 도망쳐. 아니, 아니, 잠깐만, 소영아. 아니, 소영아, 혼자 도망가니? 아이고, 경비 아저씨, 왜 그러세요? 반, 각 반마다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죠? 불을 켜야 된대요. 그러면 저쪽 위쪽에 있는 옥상 열쇠를 얻을 수가 있다는데, 자, 팔 반, 여기 불을 킨 다음에, 그렇지. 십 반까지 있는데요? 자, 빨리 여기, 불, 여기 켜고, 어이, 켜, 빨리, 빨리 켜. 선생님, 제발요! 빨리, 빨리, 카드키, 카드키! 빨리, 빨리, 빨리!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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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빨리, 빨리 켜, 켜, 켜. 와, 이겁니다, 여러분들. 이겁니다. 오케이, 신관 옥상 열쇠 얻을 수 있어요. 문 열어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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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비 아저씨! 어, 잠깐만, 경비 아저씨! 일단은 퍼즐을 다 풀었는데 과연 뭐가 나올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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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아이템이었네요. 오, 뭐야, 뭐야, 뭐야. 오, 저기, 저기, 인어귀신. 인어귀신이 지금 절 노리고 있습니다. 자, 빨리 가도록 할게요. 어, 잠깐만, 인어귀신 오는데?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미안해, 미안해. 자, 빨리. 밸브 돌려! 그렇지! 돌려, 돌려, 돌려! 인어귀신이 사라진 다음에, 오, 물수패. 빨리 물수 꽂아가지고, 가라! 물수! 오, 뭐야, 뭐야, 뭐야. 갑자기 뭐예요?
너 지금 무슨 짓을 하는 거야?
저 아줌마 갑자기 나타났네요?
아무도 학교 밖으로 못 나가. 죽어!
오, 지금 경비 아저씨 지금 두 명 왔어요.
들어가야 해요! 안 돼! 저기에 내 딸이!
이 아줌마에게 옛날에 좀 슬픈 소식이 있었구나. 슬픈 일이 있었네.
네 놈들이 내 아이를 죽였어!
경비 아저씨들이 못 들어가게 막았네요.
내 용서 못해!
오, 뭐야. 이렇게 죽는다고?
너도 마찬가지야!
예? 저, 저 나갔는데요?
어째서, 어째서 내 딸만 죽어야 하는 거야! 너도 겪어봐.
예?
내 딸의 고통을.
어이, 어이, 저, 저 더 나갔어요, 아줌마! 오, 아줌마 온다, 온다, 온다. 빨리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이쪽! 그렇지! 빨리 올려! 자, 이렇게 경보음 지금 울렸어요. 아이고, 경보음에 너무 민감, 민감하신가봐요. 아이고, 떨어졌어.
불쌍한 내가 끝까지.
지켜줘.
문 열어. 자, 일단은 아직 여기서 끝이 아닌 것 같아요. 이제 엔딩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자, 일단은 여기에 와서 요 전기 스위치 올려줄게요. 올려. 오, 강당 불이 켜졌습니다. 엥, 뭐야? 여기서 그냥 잠자고 있는데요? 에이, 뭐야. 여기구나. 여기 열어. 그렇지. 오, 강당 문이 열렸습니다. 자, 일어나, 소영아! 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강, 강당 왜 이래, 이거. 자, 지금. 오, 아줌마다. 아줌마가 지금 악령이 되어서 깨어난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빨리 소화기로 끄도록 하겠습니다. 촤, 뿌려, 뿌려, 뿌려. 빨리 불 뿌려, 뿌려, 뿌려. 소화기. 이거지? 오케이, 밸브 손잡이 얻었고. 아줌마 지금 여기 있어요. 자, 아줌마 오는 거 보고. 자, 가겠습니다. 돌려. 좋아요. 밸브가 더 이상 돌아가지 않는다. 성불하세요. 자, 불화 꽂고. 오케이. 어, 뭐야, 악령들. 지금 이 학교에 숨어있는 모든 악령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어, 뭐야. 어? 모습이 바뀌었는데요? 아! 저거 패를 이제 다 빼야 되는 거구나. 자, 일단은 빨리 요거 불화패부터 일단은 다 일단은 빼야 되는 것 같습니다. 아, 뭐 지금까지 힘들게 저거 다 모아가지고 다 꽂았는데 그걸 또 다 뚫으라니. 아, 진짜. 어, 여기다. 무적을 빼낼 수 없다. 결계의 힘이 다시 돌아와야 한다고. 자, 흑토 빨리 뺄게요.
너도 공부하느라 힘들 텐데.
오케이, 흑토. 자, 색은 빨리 이거 빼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케이. 여기 또 마지막 하나 더 있습니다. 물수 바로 빼고.
이 문 좀 열어봐.
자, 이거 나무목 빼고.
잘 나오지도 않고 뭐 하는 거야?
오케이, 다 뺐다. 이제 끝난 거지? 아니, 게임이 왜 안 끝날려 해? 이, 아니, 근데 이제 거의 이제 엔딩이 다가온 것 같습니다. 오, 잠깐만! 바닥이 무너지네? 조심해, 조심해. 자, 빨리 밖으로 나갑시다. 빛으로 니게 룬다요. 오! 밖으로 나왔다.
다 끝난 것 같아. 그렇지?
와. 여러분들 어쨌거나 이렇게 화이트데이 게임 엔딩을 봤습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화이트데이 드디어 끝났습니다. 나중에는 다른 엔딩, 지연이 엔딩도 한번 가능하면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 컨텐츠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